친구야 보이니? 아, 친구야 보여? 아, 잘 보여요? 아, 오랜만이다. 자, 일단은 그 질스튜어트 뉴욕이라는 그 브랜드 혹시 알고 있어? 그 뉴욕에서 출범한 브랜드인데 되게 감사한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뭔가를 준비할 수 있게 됐어. 지금 이 펠리컨 박스 안에 옷이 들어가 있거든. 그래서 괜찮으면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까? 잘 보이지? 잘 보일 거야. 박스는 따로 준비를 한 거긴 하지만 색깔을 맞춰서 준비를 했고, 이런 식으로 내가 준비한 작품이라고 나는 표현을 하고 싶어. 되게 작품을 만든다라는 생각으로 이거 옷을 만드는데 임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가을 시즌에 입을 수 있는 후드티고, 후드티 안에 이제 가운데에 해당되는 부분에 내가 그려 넣은 작품, 그 그림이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것이지. 세밀하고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일단 1차적으로 디지털 프린팅 작업을 했고, 그래서 그 위에 실제 생동감을 더해주기 위해서 그 기모감이 느껴지는 후로피라는 소재가 있어. 그것을 더해서 두 번째로 디지털 프린팅 작업을 한 번 더 했어. 그리고 세 번째로 완성된 artwork 위에 이렇게 이 나의 그렇지 붓터치를 조금 더 가미시키고, 그러니까 작가가 실제로 붓터치를 했다라는 것이 뭔가 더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수작업으로 페인팅 작업을 한 번 더 했어. 그래서 실제 작품에 제일 가깝게 총 3번의 프린팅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된 거지. 그래서 실제로 만져보면 두께감이 되게 있거든. 이런 외곽에 해당되는 부분도 어떤 아트 피스라는 것을 조금 더 잘 살려줄 수 있게끔 어떤 얇은 액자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두께감을 잘 표현을 해냈어. 이렇게 데미지도 주고. 그러니까 이게 그 실을 꼬아서 성조기 작품을 했다라고 했잖아. 그것을 반영해서 이 몸판에 이 artwork를 덧댈 때 재단된 원단의 끝면에 해당되는 실을 풀어서 실제 작품의 생동감을 더했다라고 인지를 하면 되겠지. 재밌어? 시간 너무 많이 뺏는 거 아니야? 그렇게 막 부담감이 있진 않지? 옷 자체가. 일단은 선공개를 하는 이유는 이제 우리 친구니까. 보이지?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. 이것은 맨투맨이야. 아까 본 것은 후드티고 이것은 맨투맨에 해당되는 디자인이고, 여기서도 또 군데군데 디테일이 들어가지. 같이 올이 풀려있는 느낌이지. 이런 것도 다 데미지를 실제로 줘서 좀 내 artwork랑 옷이 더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소매 끝과 이제 몸판 밑단 그리고 네크라인의 목에 해당되는 곳, 수작업으로 글라인더 데미지라고 해. 이런 거를 더해서 모던함의 빈티지한 감성을 좀 덧붙여. 내가 그런 거 좋아하잖아. 좋아하는 거 알지? 아, 친구라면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여기 보면 내가 실제로 뭔가를 그리거나 만들어낼 때 사용하는 도장, 각인이야, 각인과 같은 컬러로 이제 블박 작업을 해. 가죽으로. 그래서 모던하게 표현을 했고, 또 같은 성조기 작업이라고 해도 뭔가 옷의 색깔에 맞춰서 다르게 보여지는 경향도 없진 않은 것 같아. 괜찮은 것 같아? 검은색이랑 흰색 중에 어떤 게 더 좋아? 블랙이 좀 더 너 스타일이야? 흰색은? 내가 너무 시간을 오래 뺏었나? 근데 좀 더 많이 뺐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야. 우리 한 30분만 더 통화할까? 그건 아니야? <laughs> 알겠어. 그러면은 여기까지 합시다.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